황희가 어, 젊었을 때 이렇게 길을 가다가 어, 이렇게 소, 소 두 마리가 밭을 이렇게 갈고 있는 농부를 만났는데 누가 일을 잘하냐, 어떤 소가 더 일을 잘합니까? 이랬더니 황희를 데리고 한참 저쪽으로 가서 어, 저 검은 놈이 잘합니다. 뭐 이런 얘기를 했대요. 그러니까 어 그냥 그 자리에서 얘기하면 되지 뭐 하는 짓이냐 이랬더니 동물도 기분이 들으면 들으면 기분이 나쁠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미물도 기분이 나쁠 수 있는데 사람은 어떻겠나라고 해서 뭐 그렇게 했다더라. 뭐 이런 얘기 한 번씩 들어보셨잖아요. 근데 그게 되게 재밌는 거예요. 아, 쟤도 영혼이 있다라고 생각하는구나. 어, 그래서 제가 전에도 그 얘기 해드렸었는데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에 오면 제일 특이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, 옛날에 그 동물농장 이런 거 보면 동물이 말하는 것 같이 하는 것들, 어, 더빙해가지고. 근데 우리는 그게 이상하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, 어, 외국, 저, 그러니까 동물의 영혼이 없다라는 쪽에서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이상한 겁니다.